순수 피지컬만으로 아이엠에프나 금융위기 같은 거 전혀 없이 계엄급의 환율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코스피나 환율이나 이런 모든 금융시장의 변동성을 만들고 이 변동성은 결과적으로 우리나라 경제를 취약하게 만드는 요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취약해지고 있는 게 맞는 거죠. 안녕하세요, 김피비입니다. 아이엠에프의 경고, 한국 정부 은폐 시도라는 주제로 오늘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하는데, 아이엠에프에서 최근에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매일경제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재명 정부는 나라 빚을 관리해야 된다라는 식으로 이제 리포트에 나와 있다, 이렇게 내용이 나왔는데, 아이엠에프에서 이천이십오 년 한국 연례협의 보고서라는 게 발표가 됐어요. 우리나라랑 이제 아이엠에프랑 이렇게 얘기 나눠보고 좀 미팅도 해보고 아이엠에프가 조사도 해보고, 아, 한국은 지금 이런 이제 경제 상황이다, 그러니까 이걸 조심하고 이런 건 좀 잘하고 있다, 이런 걸 평가해 준 겁니다. 근데 설마 설마 했는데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그게 뭐냐면은 아이엠에프라고 지금 구글에 검색해보면 뭐 긍정적인 얘기밖에 없거든요. 뭐 경향신문에서 내년 뚜렷한 상승세, 뭐 재정정책 적절하다, 뭐 내년 성장률 일 점 팔 퍼센트, 새 정부 정책 효과가 본격화됐다, 뭐 어쩌고저쩌고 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사실은 보고서를 한번 직접 봐야 제가 감을 잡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제가 직접 찾아봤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우리나라 정부 사이트에서 찾아봤는데 한국 쪽 보고서랑 아이엠에프 쪽이 쓴 보고서를 제가 동시에 갖고 왔거든요. 십일월 이십사일 거 이제 요번에 정확하게 나온 거 맞고, 아이엠에프 쪽 분석 보고서랑 우리나라에서 발표한 기획재정부에서 발표한 보도자료를 보면은 결론적으로만 말씀드리면 우리나라 보도자료가 좀 잘못됐습니다. 긍정 문구는 굉장히 확대 해석했고 핵심적인 우려사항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축소를 해서 사실 이 보고서를 해석한 게 맞나 싶을 정도의 내용이라고 저는 느꼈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리포트에서 얘기하는 건 딱 하나예요. 결국 결과적으로 구조적 개혁 안 하면은 너네 이제 한국 나라 갈 거다, 이 얘기를 굉장히 풀어서 전문적으로 얘기를 해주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기획재정부 보도자료랑 아이엠에프에서 발표한 보고서를 딱 비교를 해보면 어, 여러분들이 한번 제대로 판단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주요 내용만 하면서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이 기획재정부 거 보도자료를 찾아보다 보니까 이제 웃겼던 게, 국가 사이트에서 제가 이렇게 참고자료를 들어가 봤는데 요게 아이엠에프 거 자료인 줄 알고 제가 두 시간인가 넘게 들여서 봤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이엠에프에서 발표한 보고서가 본 보고서가 있고 부속 보고서가 있는데 부속 보고서 링크를 여기다 걸어놨더라고요. 아, 이거부터 좀 뭔가 엉터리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는데 일부러 이런 걸 걸어놨나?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튼 본 보고서를 아이엠에프 사이트 찾아가서 이제 쭉 찾아보다가 이제 발견을 했고요. 일단 우리나라에서 주장하는 게 뭐냐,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회복 국면으로 진입할 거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뚜렷한 회복세일 거다, 성장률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나올 거고 한국의 견고한 경제 기초랑 정부의 효과적인 운영 정책이 뒷받침하고 있다. 근데 무역이나 지정학적 리스크나 에이아이 수요 둔화, 반도체 부진 이런 것들은 하방 위험이 상존하고 있는 것 수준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결과적으로는 이것보다 훨씬 더 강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경제가 점차 개선될 거고 뭐 재정 여력 양호하고 금융 부분도 전반적으로 건전하고 안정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과연 이제 아이엠에프에서도 그렇게 얘기를 하는지 찾아보면 알 것 같고요. 새 정부의 단기 경기 부양책, 중장기 성장 전략 모두 높이 평가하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알앤디 혁신 분야 투자 강화해라, 재정의 지속 가능성 확보해라 등등등등 쭉 얘기를 하면서 여기서 제일 재밌는 얘기가 나오는데, 우리 금융 부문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근데 여기 긍정적으로 평가를 했다. 부동산 이 관리 노력에 대해서. 그 다음에 상법 개정과 외환시장 구조 개선 등의 제도 개선 조치가 코리아 디스크 완화와 국내 장기 투자 기반 확충에 기여하고 있다라고 평가하였다라고 얘기를 했다라고 하는데, 이게 전 사실 제일 코미디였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고령자 취업, 노동시장 이중구조, 직무중심 임금체계 개편 등등 이런 거 소득, 소득 기반 확대 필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수출 의존도 낮추고 수출 기반 다변화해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마지막으로 서비스업 중소기업 규제 완화, 에이아이 도입 이런 걸 해라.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 에이아이 활용 확대하고 있고 혁신하고 있는 거 높이 평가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대요. 그럼 제가 딱 일 분 동안 이제 우리나라 거 이제 요약해드렸는데, 아이엠에프 리포트에서는 어떤 얘기를 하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보겠습니다. 아이엠에프가 경고하고 있는 주요 내용들을 한번 보게 되면은, 첫 번째, 전망에 대한 불확실성. 이 장기적인 경제에 대한 이런 전망을 아이엠에프가 하고 있는데, 이런 전망에 대한 불확실성이 너-, 여전히 높고 리스크가 하방이 훨씬 더 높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장기간 지속되는 무역정책 불확실성, 그 다음에 지정학적 긴장의 고조는 성장을 둔화시키고 무역과 투자를 교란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지금 이렇게 얘기한다라는 건 무역정책이 지금 불확실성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우리가 지금 관세 협상하고 있는 거나 이런 것들이. 그 다음에 지정학적 긴장도도 확실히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수출 정체됐는데 그 이유가 뭐냐? 관세랑 무역정책 때문에 그렇다. 무역정책 불확실성이라고 하는 건 사실상 우리나라에서 지금 트럼프랑 무역정책 지금 잘하고 있냐 없냐 이거 얘기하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한미 관세 협상이 우리가 지금 올해 상반기부터 얘기가 나왔는데 미뤄지고 미뤄지고 미뤄지다가 드디어 팩트시트가 또 팩트시트도 미뤄졌었어요. 그러다가 어떻게 발표가 되는데 뒷말이 끊임없이 관세 협상 할 때마다 나왔고 팩트시트가 나왔는데도 논란이 지금 계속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관세 부담이랑 무역정책 불확실성이 딱 이걸 두고 얘기를 하는 건데, 지금 우리나라가 쉽게 말해서 지금 뭔가 잘못하고 있다라는 식으로 지금 저는 얘기하고 있다라고 해석을 했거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육 년에 우리나라 경제성장 이제 반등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게 왜 반등하냐? 불확실성이 완화됐고 완화 정책, 즉 돈 찍어내고 이렇게 많이 풀어줘서 그렇고, 세 번째로 기저효과가 있다. 기저효과는 전년도에 안 좋았으니 올해 회복되는 걸 얘기를 하는데, 기저효과라는 건 사실상 일회성이죠. 그러니까 이 세 가지 다 뭐냐면은 일시적 요인에 의한 일회성 회복을 얘기하는 겁니다. 뭔가 마치 지금 우리나라 정부에서 발표한 걸 보면 딱 바닥 찍었다가 쭉 회복해서 날아갈 것처럼 이렇게 보고서를 썼지만 사실상 일회성 회복이라는 거를 여기서 다 이제 명시를 해둔 거나 마찬가지예요. 탄탄한 경제성장에 의한 반등이 아니라는 거를 명시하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금융시장 변동성이 더 커지면 금융 여건이 긴축되고 투자, 그 다음에 금융 취약성 이런 것들이 악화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그렇게 가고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 환율 천사백팔십 원 찍었다가 살짝 눌려있는 상태인데, 순수 피지컬만으로 아이엠에프나 금융위기 같은 거 전혀 없이 계엄급의 환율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계엄 때보다는 원화의 사실상 실질 가치가 훨씬 붕괴된 상태예요. 놀라울 정도인데, 여기다가 플러스 알파로 비투도 지금 사상 최대 수준으로 기록을 하고 있죠. 이러한 것들이 코스피나 환율이나 이런 모든 금융시장의 변동성을 만들고 이 변동성은 결과적으로 우리나라 경제를 취약하게 만드는 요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취약해지고 있는 게 맞는 거죠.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고령화야 인구 감소 이런 것들이랑 그다음에 연령대별 소비 패턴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인구가 지금 일 퍼센트 줄어들면은 실질 소비가 평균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내수가 많이 줄어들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우리나라는 지금 인구가 이미 자연 감소되기 시작했기 때문에 한국이 지금 재앙이 시작됐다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인구가 지금 이십 퍼센트만 줄어들어도 소비가 삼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날아갈 수 있다라는 건데, 그러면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우리나라 경제가 지금 날아가고 있는 게 맞죠. 근데 이런 내용들은 전혀 보고서에서, 우리나라 보고서에서 언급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이엠에프의 원문 내용을 보면은 대부분 내용들이 삭제됐거나 축소돼서 이렇게 발표되는 경향성이 좀 있었고, 제일 웃겼던 건 이겁니다. 금융 부분인데 기업 가치 제고를 위해서 상법 개정과 외환시장 구조 개선 등을 한 조치가 코리아 디스카운트 완화랑 국내 장기 투자 기반 확충에 기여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근데 이런 내용을 제가 계속 찾아봤거든요. 코리아 디스카운트 뭐 그다음에 완화 이런 걸 이제 영어로 검색해서 찾아봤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못 찾은 걸까 싶어서 이제 최대한 비슷한 문구를 갖고 와봤는데 여기서 지금 코리아 디스카운트랑 에프에스 Market Reforms라고 이렇게 언급을 해요. 상법 개정안이나 지금 외환시장 관련 언급 이런 것들이 좀 나오는 것 같기는 한데 사실상 아이엠에프가 말한 거는 기업 가치 제고랑 지배구조 개혁, 외환시장 개혁이 중요하다. 에프에스 즉 이제 외환시장 접근성 유동성의 일부 조치가 좀 기여를 한 부분이 있다. 근데 개혁을 계속해야 됐다. 그리고 새로운 제도는 뭐 나쁘지 않다. 그 다음에 금융혁신은 위험관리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상 뭔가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이 뭐 지금 우리나라 굉장히 긍정적이다라는 얘기보다는 사실상 우리나라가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조치들을 계속 개혁해 나가야 하고, 그 다음에 지금 뭐 이런 상법 개정이나 뭐 뭔가 이런 것들이 코리아 디스카운트 직접적으로 기여한다 라기보다는 이런 것들이 뭔가 영향을 줬다 이 정도인데 너무 확대 해석하는 이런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엠에프의 권고사항이나 중립적으로 이제 정리한 내용들을 성과 칭찬으로 포장을 했다라고 이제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결과적으로 좀 이제 일목요연하게 정리해드리면 아이엠에프에서 얘기하는 건 이거예요. 한국 경제 현재 상황은 뭐다? 성장은 둔화되었지만 금융 안전은 어느 정도 유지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상 지금 정치랑 무역의 불확실성 때문에 지금까지 이제 경제가 조금 이제 안 좋았었고 그런 것들이 이제 지금 좀 해소되면서 다시 회복되려고 한다. 하지만 이거는 구조적 개혁 없이는 다시 갱생이 안 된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다음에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전망을 보면은 소비랑 투자가 약한 상태를 유지하고 회복은 제한적일 거다. 부진한 성장이 이어질 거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일 점 팔 퍼센트 반등을 하지만 사실 지속적 회복은 장담하기 어렵다라는 식으로 이제 지금 보고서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일시적 경제 반등이기 때문에. 세 번째, 하방 리스크가 뭐냐? 첫 번째, 글로벌 무역이나 관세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 두 번째, 지정학적 긴장의 고조. 뭐 북한이랑 중국 이런 쪽이랑 이제 좀 점점 갈등이 생길수록 이게 고조되는 거죠. 그 다음에 금융시장 변동성 증가. 지금 외환시장이나 코스피나 과거에 비해서 일 년 전에 비해서 너무 널뛰기를 심하게 하거든요. 이런 것들은 불확실성을 만들고 이러한 변동성은 사실상 금융시장을 위축시키는 요인으로 작용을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번째로는 에이아이 수요가 둔화되게 되면 반도체 경기 위험할 수 있다. 요거는 제가 다른 영상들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현재 이제 지금 골드만삭스나 이런 데서 이제 리포트에 전망하는 걸 보면 에이아이 수요가 지금 갈수록 떨어질 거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어요. 빠르게 줄어들 거다. 에이아이 capex 줄어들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럼 당연히 우리나라 반도체, 그 다음에 코스피 전반적으로 영향을 받겠죠. 근데 그런 부분들은 전혀 우리나라 보고서에 기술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내 정치 리스크가 재차 확대될 가능성, 이렇게 해가지고 다섯 가지 위험을 꼽았다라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정책 평가 같은 경우는 단기 부양책, 뭐 단기로 돈 찍어내고 이제 뭐 경기 살리고 이런 것들 필요하긴 하지만 한계점이 확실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구조개혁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구조개혁. 이게 뭐냐면은 여기랑 이제 연관이 되는데, 첫 번째로 급속한 고령화입니다. 우리나라 지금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가 이십 퍼센트고 세계 최고 수준으로 빠르게 늘어나고 있대요. 지금 다른 통계를 보면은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이천칠십 년 되면은 두 명 중에 한 명이 됩니다. 즉 여러분들이 서울 길거리에 나가면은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사람들의 절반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이 됩니다. 마치 탑골공원처럼. 그 다음에 소비는 감소하고 노동력도 감소하고 재정 부담은 늘어나기 때문에 이거 고령화 빨리 해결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수출 집중도가 너무 높다. 반도체나 자동차 이런 쪽에 너무 집중을 많이 하고 미국이나 중국 같은 일부 국가에 너무 의존을 하기 때문에 뭐 경제 위기가 오거나 외부 충격이 오게 되면은 너무 취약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높은 가계부채. 우리나라 가계부채 전 세계 최고 수준이고요. 실제로 전세보증금까지 포함하면 압도적으로 전 세계에서 일 위입니다. 그래서 금리가 하락하더라도 소비 회복이 더딘 어떤 그런 효과를 주는 게 바로 가계부채 때문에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고, 마지막으로 생산성이 안 늘어나고 있다. 서비스업이나 중소기업 쪽의 생산성이 낮아서 잠재성장을 끌어내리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근데 이제 우리나라 보고서에는 이런 것들을 개선해라 라고만 이제 <laughs> 써놨지 사실은 얼마나 심각한지는 얘기가 안, 안 써져 있죠. 그리고 피에프 같은 경우에는 통제는 가능하지만 취약성 남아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그냥 피에프가 해결됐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지만 아이엠에프에는 취약성은 남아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다라고 보고서에 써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우리나라에서 뭘 해야 되는 거냐라고 이제 아이엠에프가 얘기를 하냐면 뭘 권고하냐? 구조개혁을 해라. 뭘 구조개혁을 하냐? 노동시장의 구조를 개혁을 해라. 그 다음에 서비스업이랑 뭐 중소기업의 생산성을 늘려라. 수출을 치-, 이제 뭐 미국이나 중국 이런 국가들 말고 다른 나라들도 좀 많이 하고, 자동차나 반도체 이런 거 말고 다른 것도 좀 많이 해라. 그 다음에 고령화에 대응을 해야 된다. 연금 개혁도 해야 되고 이민도 좀 많이 늘려야 되고 정년도 늘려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다섯 번째로는 가계부채 구조 개선을 이제 해야 된다. 가계부채 이거 안 잡으면 이제 큰일 난다. 저는 참고로 요번에 경제 위기가 오게 되면은 우리나라는 가계부채 때문에 작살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재정이나 연금 개혁을 해야 장기 지속 가능성을 확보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 연금 개혁이라는 거는 줄 돈을 좀 줄이고 걷는 돈은 늘리고, 아니면은 이제 사람들 우리나라에서 많이 이제 이민 오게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출산율을 늘려서 연금을 뭔가 연금 시스템을 개혁해야 된다라는 건데, 이런 것들 우리가 제대로 되고 있나요? 제대로 안 되고 있죠. 그래서 사실은 우리나라 리포트랑 이제 지금 아이엠에프 리포트 보면은 뭔가 다르다는 걸 좀 느낄 수가 있는데, 이제는 외신, 외국 신문사뿐만 아니라 해외 리포트까지 크로스 체크하는 게 아니라 필수가 아니라 좀 이제 기본으로 이런 것들을 다 체크해야 되는 시대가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굉장히 슬픈 얘기죠. 그래서 제가 사실은 이런 역할들을 자처하도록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요번에 우리 이제 경제왕 김피비 채널 구독자 이십오만을 돌파해서 지금 구독자 계속 빨리 늘고 있는데, 요번에 월말에 대공황 대비한 투자법과 종목을 요번에 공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경제 상황, 한국의 망해가는 경제 여건 속에서도 우리가 투자해서 수익 낼 수 있는 큰 기회가 있기 때문에 요걸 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최악의 위기, 최고의 기회라는 주제로 십일월 이십칠일 목요일 오후 아홉 시 반에 저희 유튜브에서 라이브로 진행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대공황이 우리나라와 전 세계에 다가올 건데 그게 왜 우리한테 역대급 기회가 될 건지, 그리고 이런 위기 이후에 폭등하는 종목들의 특징은 뭔지, 백 배 정도 폭등할 수 있는 현실적으로 가능한 종목들은 뭐가 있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거 백 퍼센트 무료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일오칠칠 공사칠일로 월말 이렇게 문자 보내시거나 일시 맞추셔서 라이브 입장해주시면은 요거 이제 내용 안내해드리겠습니다.